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2차 실기 대비 이론과 문제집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된 강의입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Brayfield의 직업정보 기능은 두 가지 유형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Brayfield란 말은 꼭 나오고요. 직업정보의 기능 세 가지를 써라 라는 유형이 첫 번째 유형이고요. 두 번째 유형은 기능 세 가지의 유형을 알려줍니다. 정보적 기능, 재조정 기능, 동기화 기능을 알려주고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라 라는 게 두 번째 유형입니다. Brayfield가 제시한 직업정보의 기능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김제동이 아니고 정제동입니다. 김제동이 아니고 정제동이에요. 정보적 기능, 재조정 기능, 동기화 기능이요. 정보적 기능은 직업정보 본연의 목적입니다. 말 그대로 직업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정보적 기능, 내담자에게 직업 정보를 제공하는 거고요. 내담자 직업 선택에 관한 지식을 증가시켜 주는 겁니다. 자, 재조정 기능, 조정 다시 한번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냐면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직업 정보를 줘서 내담자가 비합리적인 선택을 할 때 합리적인 직업 정보를 제공해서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 바로 다시 검토 재조정 기능이고요. 동기화 기능은, 동기화는 동시에 참여한다는 뜻이에요. 동시에 참여, 즉 동기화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에요. 내담자가 진로 선택을 할 때, 진로 선택 의사결정을 할 때 직업 정보를 주면서 같이 동기화해서, 함께 동기화해서 참여할 수 있는 기능, 바로 동기화 기능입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 위해 관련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었고요. 연재되는 나머지 실기 대비 강좌는 마지막 화면 오른쪽 재생 목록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정규였습니다.